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많은 군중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든 것을 기념해서 교회는 종려주일을 이제 지킵니다. 더불어서 오늘부터 여러분 다음 주 부활주일 전까지를 고난주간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오늘이 고난주일입니다. 특별히 오늘 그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세례식과 성찬식을 함께 거행했습니다. 오늘 세례받고 성찬에 참여하신 분들은 너무나도 뜻깊고 감격스러운 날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요양원 계신 우리 세 분의 어르신이 이렇게 세례받으신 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며칠 전에 저희 교회에서 이렇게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이 계시잖아요. 저 영국의 스코틀랜드에서 사역하시는 시몬은 목사님께서 기도 편지를 보내셨습니다. 그, 그 교회가 에던버러 올네이션스 교회인데요. 영국 교회를 빌려가지고 오전에는 영국 교회가 예배를 드리고 또 오후에는 이제 이 선교사님 교회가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지난번에 세 분이 세례를 받으셨대요. 한국 사람 두 분, 또 영국 사람 한 분, 이렇게 세 명이 세례를 받았는데 그 빌린 세 들어있는 교회가 침례교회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 안에 마치 목욕탕처럼 침례탕이 있어요. 그래서 침례교는 이렇게 물에 풍덩 들어갔다 나오잖아요. 침례를 하는데. 그런데 그 교회가 무려 지난 십 년 동안 한 번도, 한 명도 세례받은 사람이 없어서 사용을 못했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선교사님 교회에서 세 명이 세례를 받으니까 이 영국 교회에서도 너무나 기뻐가지고 다 와서 축하했다는 그런 기도 편지를 보내셨더라고요. 이 한편으로 보면서 야, 참 세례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가 하는 마음도 가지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 영국 교회가 얼마나 심각한가 하는 것을 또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세례 받으신 다섯 분은 오늘이 나의 영적인 생일날이다, 꼭 다시 태어난 날이라고 생각하시고 더욱 믿음 생활, 신앙생활, 교회 생활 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세례 받으면 세례 교인이 되면 이제 성찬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지금 성찬을 참여했는데요. 과연 이 성찬의 의미가 뭘까요?
제가 석병교회 와서 이 성찬에 대해서는 한 번도 설교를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잠시 이 성찬이 의미가 뭔지, 또 성찬의 은혜와 능력이 뭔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이천 년 전, 전 세계는 로마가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속담이 있죠. 모든 길은 어디로 통한다 그래요? 로마로 통한다. 이런 속담도 있잖아요. 당시 로마는 전 유럽을 다 지배하고 저 아프리카 오지까지 다 지배하고 또 아시아도 그렇게 변방까지 다 로마의 손길이 안 뻗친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세계 곳곳에는 이 로마의 유적 또 로마의 흔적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봅니다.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기 전에는 헬라라는 나라가 지배했죠. 그때 그들은 문화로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는요, 정치력, 군사력으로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그래서 로마가 가는 길을 누군가 막는다 그러면은 가만히 안 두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로마와의 사상과 체제와 로마 정부를 가로막는 하나의 세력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기독교였어요. 그로 인해서 기독교는 대략 이백오십 년에서 삼백 년 동안 어마어마한 핍박이 있었습니다. 에이디 삼백십삼 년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공인을 하죠. 그 전까지 엄청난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재산을 다 몰수당합니다. 로마 정부에. 또한 맹수들의 밥이 되고 참수와 또 화형과 또 가장 잔인한 사형제도로 가는 십자가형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만 십자가형을 당한 게 아니라 초대교회 수많은 성도들이 십자가형을 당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십자가형을 당했냐면 십자가로 사용할 나무가 없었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때문에 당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믿을 수 없는 시대가 바로 로마 시대였어요. 그런데 로마가 그토록 기독교를 핍박했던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우리가 오늘 함께 했던 성찬입니다. 핍박이 심해지면서 기독교는요, 비밀스럽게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맨날 보면서도 모르는 거예요. 왜? 비밀스럽게 모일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서 하나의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그게 뭐냐면 기독교는 어린애를 잡아먹는 식인 종교다. 아, 이런 소문이 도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이런 유언비어를 퍼뜨렸을까요? 교회를 반대하는 자들, 또 사단 마귀가 이런 유언비어를 퍼뜨렸습니다. 근데 그 근거가 뭐였냐면 성찬식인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일 때마다 이 성찬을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예배 중간에 잠깐 성찬을 했지만 당시에는 예배를 다 마치고 나서 이 부 순서로 마치 애찬식으로 성찬을 했습니다. 근데 다 둘러 앉아서 지금 우리가 포도주와 떡을 그렇게 먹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을 먹으면서 사람들이 무슨 몸이니 피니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보고 들을 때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니, 저 사람들이 무슨 살을 먹어? 피를 마셔? 아, 저게 도대체 뭐야? 이러면서 그 사람들은 마치 밀교 또한 사교 집단으로 그렇게 비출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성찬에 대한 오해, 이러한 잘못된 이해가 수많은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그런 일을 만들어낸 거죠. 근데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은요, 초대교회 때만 이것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기독교가 공인이 됐다 그랬죠? 이제는 누구나 마음대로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중세시대는 기독교가 얼마나 번창을 했는지 왕도 어때요? 왕도 교황 앞에 와서 머리를 숙여야 왕이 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근데 희한한 것은 이때 어떤 일이 생겼냐? 중세시대의 성찬은 신비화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원래 예수님께서 이 떡과, 아까 우리 영상에서도 잠깐 보았죠? 떡과 포도주를 주면서 이것을 먹고 마시면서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함께 읽었던 말씀에도 나오죠. 이십오 절 다시 한번 보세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이것은 마치 나의 살과 같고 피와 같다. 이것을 먹고 마시면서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떡과 포도주는 하나의 비유이고 상징이죠. 그런데 중세교회는 어떻게 했냐? 그것을 비유로 그치지 않고 사제가, 지금으로 치면 신부입니다. 그 신부가 축사하는 순간, 그 떡과 포도주에 기도하는 순간 어떤 일이 생기냐면 아주 신비로운 일이 생긴다고 여겼어요. 실제로 지금 우리가 먹은 이 떡과 포도주가요, 예수님의 살, 예수님의 피로 바뀐다, 이렇게 여겼던 것입니다. 이것을 신학에서는 화체설이라고 하는데요. 지금도 카톨릭은 이 화체설을 그들의 신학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성찬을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이 그 떡과 포도주를 먹을 때 실제로 예수님의 살을 뜯어먹고 예수님의 피를 꼭 마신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중세 교회는 초대교회 때 그릇된 소문이 다시금 그런 식인 예식이 실제로 거행되는 그런 꼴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과 예수님의 살과 피를 함부로 먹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죠. 그래서 혹이라도 그 포도주가 조금이라도 흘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 가톨릭의 성당에서 미사를 할 때 포도주를 안 줍니다. 영성체라고 해서 조그만 동그란 그 전병 같은 떡을 그렇게 주죠. 그것도 사자가 입에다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지금처럼 내가 손으로 집는 게 아니라 본인이 손으로 그 사자가 입에다 이렇게 넣어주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포도주는 안 줍니다. 포도주는 사제만 마십니다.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포도주를 이렇게 성찬식을 하다가 흘린 거예요. 근데 그 포도주가 뭐라고요? 예수님의 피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 피가 여러분 한 방울이라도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 고귀한 피인데. 그래서 사제가 그 바닥에 떨어진 피를 무릎 꿇어서 핥아먹었다는 그런 해프닝이 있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성찬의 진정한 의미, 또 우리 성도들이 성찬에 참여하는 이 신앙은 과연 어떤 것인가? 오늘 예수님께서 이 성찬을 행하시면서 최후의 만찬을 행하시면서 하신 말씀 속에 그 진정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오늘 이십삼 절부터 한번 볼까요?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여기에 보면 이것은 이십사 절에 뭐라 그랬어요? 너희를 위하는 내 몸, 내 피다 이러셨어요. 즉, 이 성찬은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념하는 그러한 예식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나를 기념하라 분명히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채찍에 맞으시고 손과 발에 못이 박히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여러분 우리가 조그만 가시에만 찔려도 그렇게 아픈데 여러분 나무에 달려서 손발이 못이 박혀갖고 여섯 시간 달려있다고 한번 우리가 그냥 생각을 해봅니다. 끔찍한 고통이죠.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그래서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한 그때부터 이 십자가형은 없어집니다. 인류의 가장 잔인한 사형제도라고 여겨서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런 어마어마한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왜 당하셨는가? 그게 오늘 그 이사야 오십삼 장에 그 말씀이 나오죠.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가 그 죄악의 길, 절망의 길로 가는 것을 그냥 보고만 계실 수 없었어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를 타이르기도 하시고, 때로는 우리를 인생 채찍을 내리시기도 하시고, 또 이렇게 온갖 핍박과 고난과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돌이키셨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주님의 사랑과 희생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성찬을 통해서 주님이 나를 기념하라, 기억하라 하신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가 주님의 그 희생을 기억하고 또 나의 죄를 돌아보는, 여러분, 그 성찬의 참된 의미가 성찬의 은혜이고 성찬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지금 이 떡과 포도주를 마셨잖아요. 먹고 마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떡과 포도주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 몸 안에 있잖아요. 마치 우리가 밥을 먹으면 그 음식이 내 안에 다 들어와 있는 것처럼, 그래서 그 음식이 내 안에 모든 영양소로 온 몸에 다 저장되어 있는 것처럼 주님의, 주님의 살과 피가 지금 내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주님과 하나 되고 연합한 것이죠. 그래서 이 성찬의 의미는 뭐냐면 주님과의 연합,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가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그랬어요. 이 성찬의 신비는 그겁니다. 내가 주님과 하나 되고 연합한다, 그거예요. 그렇다고 주님이 내 안에 무슨 뿅 하고 어딘가 들어와 있다는 말이 아니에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내가 떡과 포도주를 먹었잖아요. 마셨잖아요. 내 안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신 것을 우리가 확신하는 겁니다. 이런 고린도 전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이잖아요. 근데 이 편지를 보낸 이유가 무엇인가? 목회적인 차원에서 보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초대교회 많은 교회들이 있었지만 고린도 교회는 어떤 교회였죠?
좀 문제가 많은 교회다, 이런 얘기를 하죠. 갈등도 많고 또 분열되고. 오늘 우리가 읽질 않았는데 위에 십팔 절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여기 보니까 분쟁이 있고 파당이 있다, 이런 말이 나왔잖아요. 여러분, 분쟁이 있고 파당이 있고 서로 갈등하고 분열하면 어떻습니까? 같이 밥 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집에서도 싸우면 어떻습니까? 예. 상 따로 먹잖아요. 그렇죠? 마치 고린도 교회가 그랬다는 거예요. 서로 분쟁과 파당이 있고 갈등이 있으니까 성찬을 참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오늘 이 고린도 전서에 성찬에 대한 말씀을 따로 해주신 겁니다. 즉, 우리는 성찬을 통해 어떻게 한다고요? 주님과도 하나 되고 연합되지만 어때요? 이웃과도 하나 되고 연합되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상은 몇 개예요? 지금 상 하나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상 하나에 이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먹은 거니까 우리는 뭐예요? 하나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성찬은 주님과도 하나 되지만 우리 온 교회 공동체 성도들이 하나 되는 이런 은혜, 은혜와 복이 이 성찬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이 성찬의 아주 중요한 의미 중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나눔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아까 영상에서도 보고 말씀에도 나왔지만 그 떡과 우리는 지금 이미 떡과 이 포도주를 다 각각 나누었지만 원래는 빵 하나를 띄워서 좀 주신 거예요. 그리고 포도주도 예수님이 한 잔 한 잔 다 따라가지고 주신 거잖아요. 즉 예수님께서 띄어서 주셨다. 뭐예요? 나누신 거죠. 우리가 지난번에 오병이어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 말씀과 연결이 돼요. 오병이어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예표하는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했죠. 근데 그 또한 그것이 성찬과 연결이 됩니다. 즉 이 성찬도 뭐와 연결이 돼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그 주님의 살과 피를 뜯기시고 다 흘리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 놀라운 사랑이 오병이어부터 또 최후의 만찬부터 십자가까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하나의 코드가 뭘까요? 나누는 거였어요. 나눠요. 그냥 어린아이 도시락을 혼자 다 먹고 끝내는 게 아니라 그것을 나누니까 어때요? 오천 명 먹고 열두 광줄이 남는. 그리고 성찬을 통해서 이것을 기념하라고 하셨는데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이 성찬을 계속 나누고 또 나누고 우리는 나누고 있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이 나눔의 삶을 우리가 이제 어디서 실천해야 될까요? 우리 삶의 현장에서. 내가 주님의 살과 피를 뜯고 먹은 것처럼 이제는 나의 살과 나의 피를 나누는 그럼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성찬에 참여해서 주님의 십자가 묵상하고 슬퍼하고 그냥 감사함으로 끝나는 것이 성찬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이제 나의 삶의 자리로 돌아갔을 때는 성찬에 참여한 자처럼 혹이나 그동안 다툼과 분열과 갈등이 있었다면 참된 사랑과 평화로 바뀌고, 내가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는 예, 나누는 거예요. 그 삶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성찬의 은혜이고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병행구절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이 최후의 만찬 또 성찬 이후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행보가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 절에 뭐라고 하셨냐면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 감람산은 어떤 산일까요? 예수님이 잡히시는 곳이죠. 근데 예수님은 뭐 하셨다고요? 찬미하며 이랬어요. 찬양하면서 예수님이 잡히시려고 감람산으로 가신 거예요. 찬양하며 고난의 동산으로 올라가신 겁니다. 한치의 요동도 없이 주님은 감사와 찬양으로 그 고난과 죽음을 넘어 부활을 소망하시면서 나아가신 겁니다. 우리가 한 주간 고난주간을 이제 보낼 텐데요. 우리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해야 하지만 더 나아가서는 나도 주님처럼, 그래 나도 주님처럼 부활할 거야. 이러한 소망을 갖고 우리가 감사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부활할 것이 뭡니까? 건강이 부활해야 돼요. 우리의 다 죽은, 다 묻혀버린 소망, 또 우리의 신앙, 또 우리의 기도의 삶들, 예배의 생활, 여러분 다시금 다 회복되고 부흥되는, 부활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번 한 주간 그냥 매주 한 주처럼 보내지 마시고 일 년 오십이 주, 이번 한 주는 정말 내가 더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고 되새기고 그래서 부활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